시장에서 돈을 수행하고 계신 우리 구독자분들 반갑습니다. 용천도사입니다. 우선 저희가 최근에 알려드렸던 이수페타시스 최종 목표가 15,500원까지 굉장히 성공적으로 급등이 나왔죠. 현재 보유 잔량은 여전히 홀딩 중에 있고요. 그리고 세력주로 알려드렸던 큐로 마찬가지로 목표가까지 10% 이상 수익 실현 완료가 되었고 다 매도하라고 알려드렸습니다. 그리고 5월 중에 알려드렸던 엔데믹 테마 의료기기 관련주 원텍까지 오늘 신고가에 도달하면서 사실상 보유 중인 모든 종목들이 수익 실현 완료가 되셨을 텐데, 오늘은 6월에 가장 먼저 가져갈 수 있는 급등 예정주 하나 알려드릴 거고요. 바로 보겠습니다. 종목은 보시는 것처럼 SK아이테크놀로지예요. 외인과 기관도 현재 6월 시작하자마자 굉장히 공격적으로 매집하고 있는 종목이고, 2차전지 소재의 분리막이 다시 한번 필수 소재로 부각이 되면서 오늘 종가를 기준으로 보시는 것처럼 박스권을 상향 돌파한 종목입니다. 본격적으로 시세가 지금부터 시작할 수 있는 종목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특징성이 하나 있죠. 이 SK아이테크놀로지 같은 경우에는 현재 2030년까지 분리막 장기 공급 계약을 체결했는데 오늘 기준으로 공시가 나왔어요. 근데 이게 경영상 비밀 유지로 계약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거는 테슬라일 가능성이 굉장히 유력하기 때문에, 그리고 테슬라는 앞으로 추가적인 수주로 연결이 될 수 있는 미국의 빅테크 기업이기 때문에 이 공시가 왜 테슬라인지를 먼저 알려드릴게요. 우선 말씀드린 공시 먼저 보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2030년까지 단일 판매 공급 계약 체결로 2차전지용 분리막을 굉장히 장기적으로 계약을 했죠. 그리고 현재 북미에서 이 분리막을 가장 필요로 하는 게 바로 테슬라입니다. 현재 북미에 있는 전기차 기업들은 이 인플레이션 감축 법안으로 주요 배터리 부품들의 50% 이상을 북미에서 제조를 해야 이 세 공제 대상이 될 수가 있는데, 국내 대형 3사 중에서 북미에다가 공장을 가장 먼저 준비를 한 게 SK온이에요. LG, 삼성, SK 중에 유일하게 2022년 하반기부터 북미에다가 공장을 준비를 했던 게 SK고, 테슬라는 다들 아시다시피 이 배터리 내재화 정책을 통해서 이 4680 원통형 배터리를 자체적으로 생산하기 위한 시도를 2020년부터 지속해오고 있습니다. 근데 보시는 것처럼 현재 테슬라는 문제가 한 가지 있습니다. 이 4680 배터리를 자체적으로 테슬라 차량에 탑재하는 걸로 채택을 하면서 파나소닉이라는 회사에서 최초로 납품을 하고 있었는데, 파나소닉에서는 4680 배터리 대량 생산을 현재 2024년까지 연기를 했죠. 이 연기 시점이 4월부터 9월 사이로 예상이 된다고 하는데, 이게 정확하지 않으니까 테슬라 입장에서는 현재 발등에 불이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전기차 시장 경쟁은 연 단위로 나날이 뜨거워지고 있는데 배터리 부품 수급이 안 돼서 자동차 생산을 못하면 출하량이 감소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얘네들이 2020년부터 준비했던 배터리 내재화 계획을 조금 더 앞당겨서 최근에는 리튬 시설까지 추가 투자를 하고 있고 양극재 공장까지 짓겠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음극재랑 분리막 관련된 내용이 없어요. 테슬라에서 현재 채택해서 사용하고 있는 4680 원통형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양극재와 음극재 사이에 중간에 분리막을 넣고 돌돌 말아서 만드는 배터리입니다. 당연히 음극재랑 분리막도 필요한 상황인데 현재 시점에서 음극재 시장은 중국이 워낙에 강하게 쥐고 있으니까 경쟁이 안 되지만, 분리막 같은 경우에는 현재 대한민국이 1위와 2위를 두고 다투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현재 북미에서 분리막이 가장 많이 필요한 회사가 테슬라고, 이번 SKI 테크놀로지의 장기 공급 계약은 테슬라일 가능성이 사실상 90% 이상이라는 점 참고를 하셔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SKI 테크놀로지를 현재 주봉으로 봤을 때 이 주가는 현재 바닥에서부터 turnaround를 시작하는 시세 박스를 돌파하고 나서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단계에 접어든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4월 이후에도 쭉 감소했던 거래량이 5월 막바지부터 증가세를 보이고 있는 점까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2023년 이 상반기에 확인되었던 2차전지 대세 상승 사이클에서 분리막 관련주는 상승률이 저조했던 테마예요. 그렇기 때문에 시장에서 다시 한번 부각되게 되는 경우 반대로 가장 먼저 급등할 수 있는 테마기도 하죠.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98,000원 아래로 분할로 매수를 해놨다가 1차 목표가 같은 경우에는 104,000원까지 본격적인 시세가 나올 때 분할 매도로 대응을 하시면 되고, 2차 목표가 같은 경우에는 11만원부터 12만원 위까지 열어놓고 봐야 되기 때문에 overshooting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은 저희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같이 공략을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카톡방 무릉도원에서는 말씀드린 2차전지뿐만이 아니라 반도체부터 자동차 부품주 그리고 엔데믹 테마까지 굉장히 많은 투자처가 열려있는 시장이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코스피는 연중에 2600포인트 최고가를 찍은 시점이기 때문에 5월달 부채한도 협상이나 아니면은 미국의 디폴트 리스크, FOMC 이후 금리가 다시 한번 오를 수 있다는 우려감 때문에 이 시장이 다소 재미없는 한 달이 되었다면 6월달 같은 경우에는 5월달을 보상받을 수 있는 한 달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실제로 부채한도 협상과 관련된 불확실성도 이제 소거가 됐고, 6월달 FOMC에서는 금리를 동결할 가능성이 현재 70% 이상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오늘 저희 무릉도원에서는 보시는 것처럼 6월달에 가장 강력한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으로 오후장에 신규 매수 하나 들어간 상태고, 이렇게 급등이 예정될 수 있는 종목들 위주로 시장에서 가장 강한 종목들 위주로 포트를 구성해 두면 투자처는 정해져 있는 시장이니까 6월은 굉장히 쉽게 그리고 크게 수익을 낼 수 있는 한 달이 될 수 있으니까 저랑 같이 제대로 한번 수익을 만들어 가실 분들은 위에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입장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문자 남겨주시고 잠시만 기다려주시면 다음 주까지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